안녕하세요. 행복한 유튜버 갱스터입니다. 날이 추워진다고 해서 아주 애가 타고 있습니다. <laughs> 칸나가 이렇게 예쁜 꽃송이를 달고 있는 애들은요, 아직 캐지 못했어요. 요 아이도 그 앞쪽은 다 캤는데 이렇게 정말 싱싱하게 예쁘게 이렇게 튼튼하게 낙엽 하나 지지 않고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칸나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칸나들은요, 구근을 캐가지고 저장을 하는데요. 정말 개화기간이 깁니다. 올여름에 이렇게 예쁘게 피었던 칸나도 여보 이것 좀 캐주세요 그랬더니 남편님이 모두 캐놨어요. 아유, 빨리 퇴근해가지고 얘네들 다듬어서 박스에 넣어놔야 되는데 <laughs> 마음만 바쁩니다. 투베로사도 오늘 이렇게 캐놓고 왔어요. 이 노랑이 다알리아는 제가 작년 초가을쯤에 삽목을 했거든요. 가지 하나 얻어다가 삽목했는데 꽃이 얼마나 큰지, 제가 얼굴이 큰데 제 얼굴보다 <laughs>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삽목을 해가지고 겨울에 정말 아기 키우듯이 고이고이 키워가지고 살려서 꽃을 만났어요. 그러는데 어제 바람이 쌩쌩 많이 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laughs> 탁 부러졌어요. 내년에는 지주대를 조금 더 길게 해줘야 되겠나 봐요. 너무나 예쁘죠? 아주 이 아이의 구근이 얼만큼 생겼을지 아우 상상만 해도, 근데 또 실망하면 어떡하죠? <laughs> 힘들게 키운 거는 더 이렇게 애착이 가는 것 같고요. 요거는 카바나 바나나? 요 아이도 이렇게 피었고, 이제 꽃이 이렇게 남은 애들은 남겨놓고 꽃이 져가는 애들은 다알리아들을 거의 다 캤습니다. 아이고, 비스트로도 가을이 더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파인랜드 프린세스인데 어제 바람 불어가지고 이렇게 탁 들어 누울 지경에 <laughs> 이렇게 허리가 꺾였어요. 이제 이 꽃이 지면은 구근을 캘 거라서요. 그냥 묶어주진 않았어요. 또 아침에 바쁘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 키 작은 보라 다알리아는요, 아주 순둥해가지고 번식도 잘하는데 그 5월 10일에 삽목한 아이도 과연 구근이 얼마큼 생겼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에 올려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흰색 국화인데요. 보라 다알리아 옆에 있어서 그러는지 조금 분홍이로 오래 핀 것 같아요.
아이고, 이 보라 아주 번식 잘하고 튼튼합니다. 구근도 잘 생깁니다. 그리고 알프레드 그릴이 이제 새송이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피었어요. 원래는 꽃대가 4개가 올라왔었는데 하나는 집안에다가 이렇게 뚝 잘라서 꽂아놓고 이렇게 새송이를 보고 있습니다. 저기 먼저 핀 아이는 얼굴을 돌리고 피고 있어요. <laughs> 아유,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나탈도 그 초여름보다는 가을에 꽃을 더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예쁘죠? 꽃의 크기는 한 중간 정도는 되는 것 같고요. 꽃 인심도 많고 굉장히 튼실해서 그 초보자분들이 키우시기에 너무나 잘 맞는 그런 달리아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아이들도 구근을 캤거든요. 쇼츠에도 올렸는데 구근 한 덩이가 <laughs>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그 구독자 10,000명 이벤트 선물로 보내드리고 남으면은 또 한번 제가 나눔 이벤트를 한번 해볼게요. 구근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아이고, 내일 추워진다고 하니까 이 꽃들이 또 이렇게, 아유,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애가 탄다 그래야 되나? <laughs> 아이고, 구절초도 피고 이렇게 예쁜 라임색 국화도 피고 이렇게 꽃들이, 가을 꽃들이 이렇게 피어나고 있어요. 그 사실은 제가 국화가 너무 많았었는데 가을에만 잠깐 보여주는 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국화들을 많이 뽑아냈거든요. 그래서 막 당근도 하고 또 나눠드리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꽃이 소담하게 담뿍담뿍 피지는 않고 이렇게 한 송이 있는 애들도 있고, 요렇게 삽목해가지고 키운 핑퐁 골든 이런 국화가 많지는 않은데요. 이 대국 국화들은 올해도 제가 잘 못 키워가지고 장독대 앞에서 이렇게 <laughs> 다 드러누워가지고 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대국화들도 꽃봉오리 다 따줬으면 크게 피었을 텐데 그냥 자연스럽게 키웠습니다. 그리고 추명국들이 이제 예뻐지고 있어요. 정말 조금 추워지면은 더 제철 맞은 듯이 이렇게 피는 것 같고요. 얘네들은 한 2년 키우면은 좀 포기 나누기 해야지 숨통 트이면서 잘 클 것 같고요. 또 월동 잘하는 가을꽃 아스타가, 제가 좋아하는 색감인데 아스타들도 정말 명당자리, 빛이 잘 드는 자리에다 심어야지만 꽃이 더 풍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청아 쑥부쟁이 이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처음 심어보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그 독일 장미 레드 피아노는요, 정말 꽃을 계속 올려줘요. 그리고 한번 피면은 꽃도 금방 지지 않고 아주 오래 간답니다. 아유, 이 덩굴 장미 어떻게 하면 좋지? <laughs> 그리고 이제 얘가 루엘리아? 얘는 이제 다 삽목해가지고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플록스 나타샤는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laughs> 이 파인랜드 프린세스는 뒷모습이 저렇게 예쁘고요. 맨드라미도 개화기간이 아주 길고, 그리고 얘네들은 플록스 뿌리 사가지고 지난번에 키운 애들이 이렇게 포기가 커지고 있어요. 겨울에는 이 순이 다 얼어 죽겠지만은 뿌리가 월동해가지고 내년 봄에는 풍성하게 나와서 여러 가지 색감의 플록스 꽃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록스는 삽목도 잘 되니까 식구 늘이기 하면은 아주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이고, 저희 직장 그 화단에 이렇게 단풍잎이 아름답게 떨어져 있습니다. 촬영을 조금 잘했죠? <laughs> 분위기 있죠? <laughs> 이렇게 향나무에도 낙엽이 떨어졌어요. 아이고, 겨울 준비들 잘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아이고, 정말 아름다움을 선사해주고, 그리고 이제 겨울이 될 것 같아요. 야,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큰 백합나무인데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백합나무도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웅장하고 아름답습니다. 아유, 자꾸만 자꾸만 차가운 바람이 이렇게 매일매일 불고 있어요. 이제 찬란했던 봄, 여름, 가을 모두 안녕하고 이제 겨울맞이 준비 잘 하세요. 모두 힘내세요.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